강냉이 공에 넣어갖고 쿵 해갖고
아, 날리기? 강냉이 날리기? 괜찮네.
강냉이 날리기.
쓰러뜨리기 어때? 쓰러뜨리기.
아, 웃기긴 하겠다. 근데 날리고 자기가 먹어야 돼. 웃기긴 하겠다. 근데
예산이니까 사과를 놓고 여기 위에다 컵을 하나 놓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됐어. 5개.
와, 어이, 됐어.
예산 사과 위에 쌓은 컵을 예산 강냉이로 맞추기.
이 콧구멍으로 55만 원이 쉽지 않지. 간다. 바로 간다. 어디로 갔냐? 인규야 어디로 갔냐? 아.
각도를 잘 맞춰야 될 것 같아. 이게 쉽지 않네.
가까워, 생각보다 가까워.
유세윤, 뭐 던지고 뭐 이러는 거는 맞춰.
맞추기 최고야.
와.
맞추기 세계 신기록.
콧구멍으로 55만 원 콧구멍이네.
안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옆에 맞았잖아.
아.
그냥 잘할 것 같아.
나 쌀병
준호 형. 형, 한 발씩 해야 돼요.
어?
조준해야 돼요.
아, 그래?
네.
쌍권총 안 좋아. 쌍권총 안 좋아.
쌍권총 안 주지. 이게 방향이.
나랑 준호 형 탈락.
저쪽 콧구멍을 막아야죠.
맞아.
알려주지 마!
각도 맞아?
어이없는 볼. 어이없는 볼.
네, 우탄이라니까.
형, 슬라이스.
오른쪽으로 갔어.
형, 슬라이스 났어.
좀 큰 거를 해야 되겠다. 이게 너무.
딱 맞게, 딱 맞게. 남으면 안 돼요. 좀 살짝.
좀 큰 거라서 뜯어서 먹어가지고 맞춰. 야야야야야.
아, 아니야, 진짜.
형이 앞에 계시잖아.
아, 그걸로.
15만 원!
둘이 남았어.
준호. 김준호 대 정준호, 정준호 대 김준호.
아, 아파. 아, 이제 아프다고.
자, 강냉이 공기 소총.
마구잡이, 마구잡이, 마구잡이.
강냉이 소총. 마지막 한 발.
아, 어디로 갔냐? 아.
세 번, 요건 됐어. 에이, 요번엔 끝났어.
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
요번에 끝났어.
안 돼, 안 돼.
딱 맞았어.
안 돼.
0점 맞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이제까지 해봤는데 안 돼.
아, 벌써 그런 마인드 안 되는데.
아, 그런 마인드 안 되는데.
아, 그런 마인드 안 돼요.
형, 한 번씩 해야 돼요. 조준해야 돼요.
아, 그래?
딱 맞게, 딱 맞게. 남으면 안 돼요.
응원하면 되더라고, 이게.
아, 그래?
응원하면 돼요, 모든 게.
아, 또 외쳐줘야죠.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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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내 문자 게임 하자.
좋아요.
그러면 이거 어때? 지금 우리 찍은 불상 있잖아.
네.
누구 닮은 것 같아?
아,
원래 와이프 닮은 거잖아.
아니, 대희 형은 이미 보냈잖아.
어? 아, 보냈어?
난 보냈지. 나 보냈어.
벌써 보냈어?
지금 가족 단톡방에 지금 막 난리나 분란 일어났어. 지금 딸들이 아빠 어떻게 엄마 얼굴이 똑같다고 할 수 있냐고 막 나한테 지금 난리가 났어.
아유. 아유.
대희 형은 정말 전쟁 났을 때 군대 체계처럼 보고를 하거든.
아, 큰일 나지.
진짜로.
큰일 나.
야, 씨. 저 안에서 보냈어.
경선아, 와, 희한하다.
저 찍자마자.
어디 대통령실이야? 야, 우리 껌껌이 다 보고하고.
보고해야지.
야, 그러면 이런 거 어떨까? 와이프 발 사이즈.
어? 야, 발 사이즈?
발 사이즈?
그리고 아니 와이프 연애할 때 다들 신발 사줬을 거 아니야?
신발 사주면 도망간다 그래서 안 사주죠.
신발 사주면 도망간다 그래서 안 사줬죠.
나 그래서 신발 엄청 여러 개 사줬는데.
자, 와이프 발 사이즈.
응.
저 자기야, 자기 와이프 발 사이즈 이거 맞지?
근데 아마 되물을 가능성이 커요. 뭐 구두는 혹은 축구화 물어보는 거야, 구두 물어보는 거야.
맞아.
자기야, 자기 운동화
운동화라고 그러면 운동화 사이즈
운동화.
사이즈 뭐뭐뭐 맞지?
응.
자기야, 자기 운동화 사이즈 뭐뭐뭐 맞지?
응. 최대한 가까이 맞추는 사람 사이즈. 자기야라면 안 믿어. 야, 원래 부르던 대로 해야지.
뭐라고 부르세요?
나는 팡순이라고 그러거든.
네?
팡순아.
팡순이?
왜 방순이라고?
왜요?
아, 내가 왜 그랬나 또 헷갈리네.
야, 역시 대희 형이 준호 형이 계시니까 멀쩡해 보인다. 어?
왜?
어.
아, 제가 좀 기억력이 가물가물하거든요.
아, 그래? 나는 기억력은 좋아.
어? 어.
자, 저는 230 맞지로 보냈습니다.
저는 240 맞지 보냈습니다.
나는 240으로 했습니다. 240.
저도 240.
나는 235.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아, 아닌데?
뭐야, 왔어, 왔어. 어? 225!
와! 일단 틀렸어.
틀렸어요.
진짜?
일단 몇이라고 했어?
자, 5mm 틀렸어. 230인데 225.
230.
아, 최근에 내가 230 사줬는데.
틀렸어, 틀렸어.
야, 그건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아, 최근에 내가 사줬거든.
아, 5mm 차이인데 뭘 차이 너무 많이 난다요.
잘 생각해봐. 저 재수 씨 맞아?
아, 재수 씨 맞아요. 아, 재수 씨.
나는 답장이 왔는데 여보 운동화 사이즈 230 맞지?
어.
몇이요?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5mm, 5mm, 5mm.
유세윤 틀렸어. 와, 다 틀려.
5mm, 5mm.
다 틀리네?
다정한 줄 알았는데 다 틀려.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이 아내 그 발 사이즈를 잘 모른다니까?
왔어, 왔어, 왔어. 자, 왔어? 자기야, 자기 운동화 사이즈 240 맞지? 응응.
아.
응응.
알았어요.
엎드려 절받기 전에.
저 왔습니다.
뭐라고 왔어?
자기야, 운동화 사이즈 240 맞지? 응 이라고 왔습니다.
오케이.
응, 맞았어.
네.
응, 40 맞았어.
저 왔습니다.
응.
뭐라고?
네라고. 고마워, 통과했다. 와이프 게임 해가지고 안 걸린 거 오랜만이네.
아, 왔다, 왔다, 왔다.
맞아.
왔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아니, 나 운동화 250씩.
15 차이야.
15 차이?
와, 아니, 어떻게, 와, 어떻게,
아니, 이거 형이 걸렸어, 그러면.
와, 어떻게 15mm 차이가.
15 차이요.
그러면 형이 걸렸어.
운동화 좀 사줘요.
이분께서 답장해 주셨습니다. 이분께서.
258 커 보이시네.
<laughs>
암산.
어? 진짜?
오. 그 대신 5로 끝나는 거 그거 말고 형이 어머니가 가르쳐준 그거. 그거 반복 그거 나온 거. 그거 제외.
아, 암산 나 불리한데.
0으로 끝나지 않는 5로 끝나지 않는.
근데 재미는 없겠다.
어. 네가 만약에 걸리면 그 다음 걸로 해. 걸린 사람이 이거 게임 하자 할 수 있어.
아, 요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게임 하자 할 수 있어.
그러면 뭐 첫 번째 게임은 아파트로 할까? 그러면 뭐 첫 번째 게임은 아파트로 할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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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14층
12.
13.
내 손이냐?
14.
14!
아파트로 빨리 하고 숙소로 들어가자.
제일 간단한 건 아파트밖에 없긴 해. 제일 간단한 건 아파트밖에 없긴 해.
아, 근데 잠깐만. 아, 근데 잠깐만. 아, 근데 잠깐만. 의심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차에서 아파트를 얘기했었잖아요. 차에서 아파트를 얘기했었잖아요. 이게 5명이서 짜지 않는 이상.
안 짠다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지 않는 이상 제가 걸릴 일은 없어요.
첫 게임은 뭐 간단하게 아파트 할까?
그것도 뭐 비법이 있나? 그런 건 아파트는 운인데 그냥?
아파트가 비법이었어. 어. 그러니까 그거 하자는 거지.
뭐가 또 꼼수를 만들어 놓으시는 것 같은데.
아이, 아니라니까.
뭐가 또 꼼수를 만들어 놓으시는 것 같은데.
아이, 아니라니까.
차에서 아파트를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저한테 뭘 할지 던져줬잖아요. 근데 제가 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다시 아파트로 왔어요. 근데 다시 아파트로 왔어요. 이건 5명이 짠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똑똑하네. 상준이가 역시 개그맨이 똑똑해.
아파트 말고 딴 거 해줘요. 의심이 많아서.
짰는데 어떻게 짰는지 맞추면 인정해줄게. 못 맞추면은 어떻게 짜 아파트를 샀어?
네.
맞추면 너가 넣고 싶으면 넣는 건데.
네가 넣고 싶으면 넣는 건데 뭘 짜?
근데 여기는 짠단 말이지. 근데 여기는 짠단 말이지. 그래요? 그래요? 오케이, 그럼 아파트로 할게.
어, 진짜?
누가 먼저 얘기해요? 누가 먼저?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숫자 외치는 거야.
공정하게.
공정하게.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뭐?
둘 중에 형이 외치면.
독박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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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박트.
얘 역할이 논개야.
어, 논개. 아.
14층.
14.
14층.
근데 아니요, 가위바위보 하는 거 보니까 짠 건 아닌 것 같긴 해.
물 좀 주세요.
잠깐만, 야, 물 먹지 마요.
왜?
잠깐만, 야, 물 먹지 마요.
왜?
뭐 있는 트릭이 있는 것 같아요. 트릭이 있는 것 같아요.
트릭이 왜 없어?
아, 나 물 먹으러. 네가 따라줘 그럼. 네가 따라줘 그럼.
자, 둘이 자리가 왜 바뀌었죠?
아, 물 따르려고. 내가 갈게, 내가.
자연스럽게 물 따르면서 저 자리가 바뀌었어.
아니야.
자연스럽게 물 따르면서 저 자리가 바뀌었어.
아니야.
원래 자리 유지해줘요.
오케이.
원래 자리 유지하세요.
아니, 의자도 자리도 네가 선정해줘.
선정해, 네가.
자리 선정해.
아니야, 자리는 요거 딱.
이렇게 좋아.
근데 모여야 돼.
논개요? 논개요?
어? 잠깐, 뭘? 이게 뭔 말이에요?
논개랑.
뭔 소리야?
무슨 말이야?
같이 논개.
무슨 말이요?
아, 그래. 가자 한번 논개.
광주에서 같이 논개.
놀아보자 이거예요?
아, 그렇지.
재밌게 논개.
아, 논개.
유행어야.
한번 놀아본게.
이거 영석 들어가도 되는 거죠? 같이 내 손 두 번.
아, 이거 두 개 자기가 겹치는 건 없어.
이건 없어요?
어, 그건 안 되지.
아, 그래?
너가 숫자 외치는 거고.
응.
너가 숫자 외치는 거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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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몇 층에 살고 싶어, 몇 층에 살고 싶어. 하나, 둘, 셋.
14.
14층.
14.
14층.
14.
14층.
14.
14층. 자, 올려.
자, 올려. 하나, 하나, 하나.
둘. 둘.
넷. 다섯. 여섯.
나 아닌 거 아니야? 잠깐만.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뭐야? 뭐야?
열네.
야, 봐봐, 짰지? 야, 봐봐, 짰지? 야, 봐봐, 짰지? 내가 마지막에 내가 겹치는 거 없어서 하나 뺐거든요?
14.
14층.
14.
14층.
14.
14층.
잠깐, 잠깐, 나 겹쳤어.
뭐야?
잠깐, 잠깐, 나 겹쳤어.
뭐야?
잠깐, 잠깐, 나 겹쳤어.
뭐야?
뺐어. 이걸 내가 그렇게 안 했으면.
아, 형이 농구 잡기로 했는데 왜 안 했어?
내가 농기인데 얘가 잡아서 내가 못 잡아서 위로 올린.
짰네! 트릭이 있네, 이거. 잠깐, 트릭이 있는 게임이었네.
아니, 뭐 하는 거야, 근데?
얘 손을 내가 잡아서 딱 넣었는데 얘가 갑자기 이 손이 밑으로.
네가 하냐고.
어? 여기서 안 했어.
여기가 논개라고 했잖아.
내가 농기인데 얘가 잡아서 내가 못 잡아서 위로 올린.
짰네!
네가 잡으면 어떻게 해?
이것들이
안 잡았잖아.
아니, 내가 잡으려 했는데 네가 잡길래 나는 위로 올렸다고.
아, 네가 잡으면 어떻게 해? 여기가 논개인데.
형이 안 할 것 같길래.
안 할 것 같길래 얘기를 했는데.
내가 두 번을 논개, 논개.
너는 네가 잘못해서 한 거니까 넌 네가 저기야.
너는 네가 다네.
아니, 너가 다네가 아니라 이렇게 어떡해요?
야야야야, 시끄러. 다시 해.
존경 개뿔 이거.
운 좋은 줄 알아.
사람 맨날 맨날 속이고.
아.
형, 지니어스도 이렇게 1등 했어요?
어? <laughs> 그럼 없겠어? 자,
홍인규가 네 살리다.
아, 잘못했어.
자, 누가 동기가 될지 모르니까 이제 자리 상관없어. 너 일어나봐. 보통 사람이 아파트 게임을 하잖아? 그러면은 밑으로 다 이렇게는 안 해.
와.
하나 이렇게 해.
맞아.
분산 투자를 하고 싶은 욕망이 있지.
맞아.
그래서 하나만 보고 있고 여기를 먼저 잡아야지 이 위로가 올라와도 상관이 없는데 네가 이렇게 하고 하니까 하지.
예. 근데 나는 이런 데는 처음 봐요. 나를 속이려고 했다가 이 범죄 행각을 씨, 나한테 보여주는 이유가 뭐예요? 숙소에 가서 5명이서 반성해도 되는데 그 대놓고 나는 널 죽이려고 했는데 넌 살았어 이거야?
호랭이 굴에 들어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산다잉.
난 살았다잉.
이래서 범죄도 똑똑한 놈들끼리 해야지 똥멍청이 같이 해가지고.
그 아까 자리 바꾼 것도 뭔가 있었었어?
내가 하려고.
아, 그지? 맞지, 씨! 내가 뭔가 이상하더라니까! 물 먹는데 지금 바꾼 거야!
확실히 개그맨이라 눈치가 빠르다.
아, 근데 진짜 눈치 빠르고 똑똑하다.
뭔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
맞아. 내가 멍청하게, 아.
그래서 나만 안 이기면 되는 거였네, 가위바위보에서.
그렇지, 그렇지.
5명만 이기면 그냥 내가 걸리는 게임이었네.
그렇지.
근데 이거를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다고, 지금? 이거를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다고?
이거는 네가 나대가지고 한 거니까 어쩔 수 없어.
아따, 잘 먹었습니다, 인규 씨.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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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박자.
나대지 말걸.
돈 내자. 네가 돈 내자.